한때 남혐을 하는 대표적인 유튜버 갓건배를 옹호하며 갓건배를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비난을 하며 목수비하 발언까지 일삼아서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며 이름을 알렸던 메두사씨가 탈페미를 선언하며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나는 페미니즘 포기했음을 선언합니다. 2017년 인생 최고의 인연도 만났지만 인생 최악의 악연들을 만나 지속적인 세뇌와 가스라이팅을 당했습니다. 의지할 곳이 없었던 상태에서 조종당하는 꼬뚜가시 인형처럼 신원도 알 수 없는 페미니스트 가계정들이 이것을 해라 저것을 해라 지시를 내렸고 나는 뭔가에 홀릴 듯이 그것을 따랐습니다. 내 얼굴, 내 이름, 내 학력, 내 신상을 다 까면서까지요. 명령을 따르면 칭찬을 해줬고 멍우님이라고 부둥부둥 해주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나의 코르셋을 문제 삼았고 나는 또 뭔가에 홀린 듯이 긴 머리를 쇼컷으로 잘랐습니다. 미치도록 후회했습니다. 페미니즘이 내 인생을 구원했다고도 생각했지만 지금은 내 인생을 망친 것 같았습니다. 페미니즘 탓하지 말아야겠죠. 다 내 탓이요. 내 잘못이요. 하니 나를 파괴하게 되었고 2017년 7월경에 뚝섬 유원지역에 몸을 던져 자살 시도를 했습니다. 화장도 하지 않았고 화장했다고 코르셋이라고 비난하고 정치 성향이 우파라는 이유만으로 안배충이나 마찬가지라는 비난을 듣고 페미니스트는 도덕적으로 무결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나의 모든 행적과 발언들을 온 세상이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쏘아올린 작은 공으로 인해 초등학교 방과후 교사로 근무했던 평범한 여성이 땅적인 이 세상에 물들어 호주의 감옥에 들어갔고 나는 미칠 것 같았습니다. 매일매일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악몽을 꿨습니다. 살이 급격하게 빠지기도 했고 급격하게 찌기도 했습니다. 2018년 1월 코르셋 전시 문제로 페미니스트들이 법적 공방을 예고하며 살벌하게 싸우기 시작했고 나는 무서웠습니다. 결국 개명을 했고 이 세상에서 잊혀지고 싶었습니다. 나에게 남은 건 유튜브로 벌어들인 수입 그리고 억대 빚. 차마 부모님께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경검계 블랙리스트라고 페미니스트 유명인이라고 할 수 없었고 내가 저지른 일에는 내가 책임지고 싶었습니다. 자존심이 강해서 아무에게도 내색하지 않았고 허벅지나 손등에 볼펜을 찌르고 미스트나 분무기를 내 얼굴에 뿌리고 학시스나 커피를 계속 마시고 하루에 두세 시간 자면서 미치도록 일했습니다. 청력 때문에 구직에 한계가 있어서 공부를 해야만 했습니다. 이제서야 새 삶을 사는가 했더니 나는 과거에 발목이 잡혀서 다시 무너졌습니다. 남 탓을 하면 남을 파괴하고 내 탓을 하면 나를 파괴하고 내가 페미니즘을 비웃는 발언을 하는 남성에게 아무런 반박도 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나를 흉자 취급합니다. 내가 코르셋 전시를 하고 아이유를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아동 성범죄자 옹호라고 낙인을 찍습니다. 나는 이제 지쳤습니다. 이런 페미니즘이라면 나는 포기하겠습니다. 나는 최대한 중립을 지키려 하겠지만 강력한 힘 앞에서 무릎까지 꿇어본 어쩔 수 없는 소시민이라 강자의 편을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영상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과거에 대한 반성을 하면서 어쩔 수 없었다는 이유와 함께 탈페미를 선언하는 글과 목수비하 발언에 대한 뒤늦은 사과문을 함께 페이스북에 올렸는데요. 이 글을 올리면서 현재는 페미니스트를 타도하는 TF팀을 구성한다며 팀원까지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히 잘못된 부분을 인지하고 바뀌고자 하여서 마음을 바꾸게 된 것인지 혹은 단순히 여론의 비판과 비난이 쏟아지고 있어서 신상정보가 공개된 부분에서 문제적 요소가 있어서 그 화살들을 피해가려고 탈페미를 도망치듯 선언한 것일 수도 있으나 과거의 잘못들을 바꿀 수는 없겠으나 그것을 만회하는 기회를 가지고자 페미니스트를 타도하는 TF팀을 구성까지 하려는 것이 아닌가 믿고 싶으며 왁튜브는 페미니스트의 한 수장으로 불리었던 메두사씨의 탈페미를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그 의견들을 영상 댓글로 공유해보도록 합시다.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